형부, 내가 부탁 하나 할 게 있는데 나 소개팅 해줘.
갑자기 소개팅을? 근데 처제, 작년에 내가 소개팅해준 후배 병원이랑 사귀고 있다고 하지 않았나?
아, 병원 씨랑은 지난주에 파토 났어.
왜? 곧 결혼 날짜 잡는다고 했잖아.
그게 병원 씨가 나 다른 사람이랑 모텔 가는 거 봐버렸어.
뭐라고? 그럼 바람 펴서 헤어진 거야?
바람은 아니지. 난 둘 다 똑같이 사랑했는데.
아이고, 그래서 결혼 깨진 거야? 다신 안 만나겠대?
응, 병원 씨가 자기랑 그 사람 중에 한 명을 선택하라고 했는데 난 그 사람을 선택했거든.
얼씨구, 총체적 난국이네. 그럼 그 사람이랑 사귀면 되겠구만. 왜 소개팅을 해달라고 해?
그게 그 사람이 이혼을 못하겠대.
이혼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지?
아니, 좀만 기다려주면 이혼하고 나랑 결혼해준다고 해서 그 사람을 선택했는데 결국 이혼은 못하겠다고 하더라고.
잠깐, 혹시 그 남자 유부남이었던 거야?
응, 맞아. 유부남의 대머리.
멍? 대머리까지 까졌다고?
응, 옛말에 대머리가 세다고 하던데 풍성충인 병원 씨랑 직접 비교해보니까 마력 자체가 다르더라고. 병원 씨가 이 기통 오토바이 엔진이면 그 사람은 육 기통 슈레라 브이식스 엔진. 역시 옛말이 틀린 게 하나 없어.
아무리 대머리라고 해도 그렇지 병원이가 얼마나 성실한 앤데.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암튼 병원 씨랑 헤어지고 나서도 그 사람은 계속 기다리라고만 하고 이혼은 안 해주길래 그놈 마누라한테 우리 모텔 가서 찍은 사진 보냈거든. 그런데 그날부로 나랑 헤어지겠다고 하는 거 있지.
아니, 그러게 왜 유부남을 선택해?
병원 씨는 주공 살고 그 사람은 푸르지오 사는데 내가 병원 씨를 어떻게 선택해? 주공 살면 주거지, 푸르지오 살면 푸르지 아닌 거 몰라?
푸르지안? 병원이가 아무리 주공이어도 대출 하나 없는 자간데 그 사람도 자가야?
아니, 반전세, 전세금 삼백에 월세 삼백.
삼백에 삼백이면 그냥 월세 아니냐?
난 그렇게 복잡한 건 모르겠고 그 사람이 반전세라고 했어. 그리고 나중에 우리 결혼하고 재계약할 때 되면 전세금에 조금만 돈 더 보태서 그 집 자기가 사버리고 공동명의도 나한테 해준다고 했단 말이야.
아니, 푸르지오가 요즘 얼만데 보증금 삼백 월세 사는 사람이 그걸 재계약 때 사버리겠다는 말을 믿니?
아, 몰라. 그 사람은 할 수 있다고 했어. 그리고 설사 월세로 산다고 해도 난 용의 머리가 되는 것보단 뱀의 꼬리가 되는 걸 선택할 거야.
아, 미치겠다. 어쩐지 병원이가 요즘 내 전화를 안 받더라.
그러게 왜 형부는 주공 사는 거지를 나한테 소개시켜줘서 이 사단을 만드냐고.
내가 잘못했네. 또 내가 잘못했어. 그럼 그 남자랑도 이제 끝난 거고?
맞아. 애초에 그놈은 이혼할 생각도 없었었나봐. 그놈 마누라 이름 혜정이라고 할 때부터 눈치챘어야 하는 건데.
그래, 혜정이면 못 참지. 우리 처제 힘내. 화이팅.
그러니까 형부가 나 소개팅 다시 한 번만 더 해줘야겠어.
알았어. 일단 내가 한번 찾아볼게.
한 번 찾아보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찾아봐야지. 하나밖에 없는 처제 처녀 귀신 만들 거야?
내가 찾아는 보겠는데 처제 알잖아. 처제가 눈이 높아서 내 주위 사람들은 다 처제 눈에 안 차는 거.
내가 무슨 눈이 높다고 그래?
키 백팔십 이상에 인서울 자가 있고 안정적인 직업이 있는 삼십 대 남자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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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대? 작년엔 동갑까진 괜찮다고 했었잖아.
작년까진 그랬는데 내가 인터넷으로 보니까 남자가 사십 대 넘어가면 정자 활동성이 떨어져서 임신이 어렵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국제유가 하락에 따라 부득이하게 나이도 조금 낮췄어.
그건 처제가 더 걱정일 것 같은데. 잠깐만, 처제 나이가 올해 몇이지?
형부, 여자한테 무슨 그런 걸 물어?
와이프랑 연년생이라 들었으니까 사 학년 오 반 아니야?
아니지, 생일 안 지났으니까 만으로 사 학년 삼 반이지. 섭섭하게 형부 왜 그래?
그래, 마흔셋이구나. 우리 처제 연식이 좀 되네.
헐, 내가 안 꾸미고 다녀서 그렇지 꾸미기만 하면 동화 소리 듣고 다녀.
뭐 그렇겠지? 웬만하면 사람들이 면전에다 대고 노안이라고는 말 못하니까.
아니라니까. 진짜야 진짜. 작년에는 편의점에서 담배 함부로 사는데 민증 검사까지 받았다니까.
그 편의점 장사 잘하네.
아무튼 오늘 형부 만난 김에 아싸리 소개팅 날짜를 잡자고.
아무리 생각을 해도 소개팅할 사람이 없는데.
형부 공사 다니잖아. 거기 사람 많은 거 다 아는데 한 명 정도는 있을 거 아니야.
뭐 찾아보면 있긴 하겠지만, 아, 회사 오래 다녀야 되는데 곤란하게 됐네.
뭐가 곤란한데? 나중에 형부네랑 같이 쌍쌍이 드레스 입고 주주총회 같은 데도 참석하면 좋겠구만.
주주총회는 그런 데가, 아, 아니다. 그래, 내가 어떻게 한번 섭외해볼게.
진짜로? 그럼 나 다음 주 주말은 안 되니까 금요일 저녁으로 약속 잡아줘.
다음 주 금요일? 사람도 아직 못 구했는데 그렇게나 빨리?
음, 나 그 사람이랑 다음 주 주말에 일박 이일로 이별여행 가기로 해서 그날밖에 시간 안 나니까 금요일로 부탁해. 알았지?
아, 처제 잠깐만 잠깐만.
아니 형부, 우리가 모르는 남남도 아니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왜, 왜, 왜 또 그러는데? 영욱이 자가도 있고 서른아홉 살에 백팔십 도 넘으니까 처제가 원하는 사람 딱 맞잖아.
형부는 내가 그런 것만 보는 속물인 줄 알아?
응.
그게 아니고 어떻게 경비원 아들을, 그것도 누나 많은 집 아들을 소개시켜 줄 수가 있어.
아, 그래? 영욱이 아버지 요즘 경비일 하셔?
그래, 어디 빌딩에서 주차관리 같은 짓 한다더라.
난 소개팅이니까 부모 직업까지 확인하고 소개해준 건 아니었지. 그리고 처제가 원하는 조건이 조건이다 보니 그 정도 갖춘 사람 찾기도 힘들었고 그 친구한테도 정말 어렵게 부탁한 건데.
그래도 이건 아니지. 시누이 시집살이에 시애미애비 뒷바라지까지 고생길이 구만리인데 이건 아니지.
그럼 정리하면 아버지가 경비원이고 누나가 많은 것 때문에 처제가 영옥이 마음에 안 든다는 소리네?
당연하지. 정말 형부 실망이야.
잘 됐네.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어차피 영옥이도 처제 마음에 안 든다고 했으니까 곤란하진 않겠다.
뭐? 용옥씨가 나 마음에 안 든다고 했다고?
소개팅 첫 만남에 식사부터 커피에 간식까지 다 얻어먹는 마인드가 마음에 안 들었고 무엇보다 남자에게 바라는 게 많은 것 같아서 별로라고 했었는데 그래도 내 얼굴 봐서 한 번만 더 만나주라고 했었거든. 그런데 처제 마음 확인했으니까 이제 서로 더 만날 필요 없이 깔끔하게 정리하라고 하면 되겠네.
참나 기가 막혀서 경비원 예비군 놈한테 별소리를 다 듣네.
경비원이 어때서? 내가 듣기론 회사 임원까지 하시다 퇴직하셨다고 했는데 소일거리 삼아 하시는 거겠지.
뭐 회사 임원?
회사 임원이 퇴직을 했는데 경비 일을 한다고? 아, 나 떡이다. 어디 좆소나 다니다 퇴직금 다 노름으로 날려먹고 어쩔 수 없이 먹고 살려고 경비짓이나 하고 있는 거 모를 줄 알아?
지금 장인어른 말하는 거야? 아닌가? 장인어른은 그냥 집에서 노는 중인데.
암튼 보나 마나 노후 준비 하나도 안 돼 있어서 나중에 결혼하면 부모 봉양 내가 다 해야 되는데 내가 성질이 안 나게 생겼어. 이 나이 먹고 누구 밥 차리게 생겼냐고.
용욱이 누나들 의사 변호사 하고 있고 지금 첫째 누나가 부모님 모시고 있으니까 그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어.
암튼 시누이도 셋이라는데 뻔하지.
그러는 처제는 솔직한 말로 변변한 직업도 없잖아.
내가 왜 직업이 없어? 요즘 나 노래방 도우미 나가. 노래방에서 박리다매로 얼마나 인기가 좋은데 나만 찾는 지명 손님이 몇 명인 줄 알아?
아, 그래? 취업 축하해.
말이 나와서 그렇지 나 같은 신부감이 어딨다고 그래? 신부 수업 나만큼 많이 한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처제가 언제 신부 수업을 받았어? 본인 손으로 라면 끓이는 것도 못하는 거 내가 다 아는데.
신부 수업이 별거야? 결혼 생활 중에 필요한 경험을 먼저 해보는 게 신부 수업이잖아.
그럼 어디 학원이라도 다닌 거야?
학원이 무슨 필요 있어? 나 고등학교 졸업하고 남자들이랑 동거만 이십 년을 넘게 했는데 난 출산만 빼고 결혼 생활 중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일을 경험해본 여자야.
그렇구나. 보기보다 대단한 여자였구나.
이런 나 같은 여자를 몰라본 용욱 씨야말로 뭐 뻔한 놈이겠지.
그래, 어차피 내가 소개팅 해주면서도 마음이 안 좋았는데 용욱이 술이나 사줘야겠다.
형부, 지금 누굴 걱정하는 거야?
오해하지 마, 처제. 용욱이가 회사 직속 후배라서 나랑 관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소개팅 나간 거라 답내 차원으로 사주겠다 하는 거니까.
아니, 지주제 뭐가 어쩔 수 없어. 시누이에 부모 봉양까지 해야 하는 놈 내가 만나준 건데.
처제, 아무리 그래도 말은 바로 해야지. 먼저 소개팅 부탁한 건 처제잖아. 그리고 선배 부탁이라도 자기보다 여섯 살이나 많은 여자랑 선뜻 소개팅 하는 게 쉽진 않지.
뭐가 여섯 살 차이야. 난 마흔셋이니까 네 살 차이 나는 거지.
아니지. 용욱이도 만으로 하면 서른일곱이니까 여섯 살 차이 맞아.
원래 여자만 만 나이로 치는 거야.
그런 게 어딨어.
아, 짜증. 이래서 이과랑은 대화가 안 된다니까. 그리고 여자는 와인이라 사십 넘으면 가치가 더 오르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내가 더 손해인 거 모르겠어?
처제, 마흔 넘으면 폐경이지. 와인은 무슨 놈의 와인이야.
형부는 정말 세상 물정을 모르나 봐. 내가 아는 언니는 애도 있고 일도 안 하고 평생 동안 부모님 집에 빌붙어 살고 있었거든. 근데 딱 사십 넘자마자 바로 검사, 의사, 건물주 이렇게 세 명이 막 대시를 하더래. 그래서 세 명 중에 골라 골라 나이 제일 어린 이십 대 건물주랑 공동명의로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 이렇게 요즘 남자들은 어린애들 세상 물정 모른다고 싫다고 나같이 사십 넘은 성숙한 여자들만 찾는다고.
진짜야? 정말 처제 아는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있다고?
응, 맞아. 판에서 봤어.
그렇구나. 그런데 마흔 살이면 지금 처제보다 다섯 살은 어렸을 때네? 그럼 처제도 마흔 살 때 검사, 의사, 건물주가 막 대시하고 그랬어?
아니, 나는 재수가 없어서 그런지 검사만 서너 명쯤?
정말이야? 그럼 검사랑 결혼하지. 왜 지금까지 혼자야?
기다리면 검사 말고 다른 직업 가진 사람도 대시할 줄 알았지.
지금은 그때 대시했던 검사들 아직도 있어?
내가 워낙 철벽을 쳐서 다 떨어져 나가긴 했는데 그래도 오 년째 대시하는 검사 한 명은 남았어.
아, 잘됐다. 오 년 동안 그렇게 처제만 좋다고 쫓아다니는 거 보면 사람 괜찮겠다. 한번 만나봐.
아무리 그래도 직업이 난 검사는 좀 그래서.
왜, 왜, 왜? 남들은 검사랑 결혼 못해서 안 달라는데 검사가 왜 싫어?
그 사람이 검사긴 검사가 맞는데 메이플 검사야. 오 년째 레벨 삼십을 못 찍어서 검사에서 파이터로 전직을 못한 거 보면 좀 티미한 것 같아.
아, 그렇구나. 그분은 현질을 안 하는 성격이신가 보네.
형부 그러지 말고 이왕 일이 이렇게 됐으니까 그냥 영욱 씨한테 한 번만 더 만나자고 해.
왜? 아깐 영욱이 싫다며.
형부 얼굴 봐서 그냥 만나보려고.
아니, 처제 그러지 마. 그럴 필요 없어.
내가 만나주는 대신 애미애비랑 시누이들은 연락 끊고 나중에 유산 상속할 때만 연락하는 조건은 꼭 지켜야 한다고 약속 받고.
아니야, 그러지 마. 내가 불편해. 영욱이 내가 아끼는 후배고 계속 회사 생활 해야 하는데 서로 얼굴 붉히기 싫어.
혹시 모르잖아. 그 집의 아들은 영욱 씨 하나밖에 없다고 하니까 물려받을 재산은 조금 있을 수도 있고 없다고 해도 뭐 사망보험 이빠이 들어놓으면 되니까 이번엔 내가 양보할게.
처제, 아니 지영아.
왜 그래 형부?
니 똥꾸다.